안녕하세요. 전국의 최신 분양 정보를 알려드리는 보다조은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곳은 경기도 김포시 북변동 삼백이십구 다시 이 번지 일 원, 전체 면적은 오만 구천오백육십일 제곱미터, 주거면적은 사만 천구백삼십사 제곱미터인 김포 북변 우미린 파크리브입니다. 북변 삼 구역 주택재개발정비사업으로 진행되는데요. 김포 북변 우미린 파크리브는 지하 삼 층, 지상 십오에서 십구 층 열세 개 동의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칠십사 제곱미터, 팔십사 제곱미터, 천이백 가구로 조성되었습니다. 천이백 가구 중 팔백삼십일 가구가 일반 분양될 예정입니다. 일반 분양 물량의 타입별 가구 수는 오십구 제곱미터 A타입 이백칠십칠 가구, 오십구 제곱미터 B타입 백육 가구, 칠십사 제곱미터 A타입 백십 가구, 칠십사 제곱미터 B타입 칠십일 가구, 팔십사 제곱미터 A타입 백오십사 가구, 팔십사 제곱미터 B타입 이십사 가구, 팔십사 제곱미터 C타입 팔십구 가구입니다. 김포시는 구도심을 포함해 많은 인프라가 형성되어 있는 지역이며 서울과도 가까워 수요가 좋은 곳이기도 합니다. 현장 인근에는 김포골드라인 걸포북변역이 도보권에 있어 역세권 입지를 갖췄습니다. 걸포북변역에는 인천 이 호선 고양 연장선이 정차할 계획이 있습니다. 인근에는 서울 오 호선 연장선 감정역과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지티엑스 D노선도 계획되어 교통 편의성이 향상될 것으로 기대되는 곳입니다. 단지가 조성되는 김포 북변 재개발구역은 이번 북변 삼 구역을 시작으로 북변 사 구역, 북변 오 구역, 북변 이 구역 등이 개발될 예정입니다. 이 사업이 모두 완료되면 일대는 칠천여 가구의 신흥주거지로 탈바꿈하게 되는데요. 또 단지 주변에는 사 차 산업 중심지가 될 것으로 기대받고 있는 김포 한강 시네폴리스가 개발되고 있어 이에 따른 수혜도 기대되고 있습니다. 더불어 단지 맞은편에는 행정복지센터와 어린이 도서관 등이 구성되는 어울림센터가 이천이십칠 년 개관을 목표로 개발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반경 일 킬로미터 내에 홈플러스와 김포시청, 김포우리병원, 행정복지센터, 장릉산 등 다양한 문화, 생활, 편의, 자연 인프라가 형성돼 있어 생활 환경도 양호한 편입니다. 공원형 단지를 계획해 백 퍼센트 지하주차장 설계를 적용하고 지상 공간에는 어린이 놀이터, 휴게정원, 자연생태 연못, 유아놀이터, 나무그늘 마당 등 다양한 테마형 조경을 도입했습니다.
단지 내에는 실내 골프 연습장, 실내 체육관, 지엑스룸, 피트니스 센터, 탁구시설과 에듀센터, 링카페, 작은 도서관, 세대창고, 게스트하우스 등 주민의 편의를 더하는 우수한 커뮤니티 시설을 갖출 예정입니다. 이렇게 김포는 많은 특장점을 갖추고 있으며 앞으로 많은 수혜가 기대되는 첫 단지가 될 것 같습니다. 또한 평당 천사백만 원대로 인근 시세 대비해 저렴하게 분양을 한답니다. 서울 접근성 또한 좋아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어 빠르게 소진될 것으로 보여지네요. 예약 후 빠른 안내를 받으시고 좋은 자리 선점하시길 바랍니다. 방문 상담 예약을 원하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셔서 해당 사업지를 말씀 주시면 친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의 좋아요와 구독은 힘이 되며 앞으로 보다 나은 분양 정보와 보다 좋은 정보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보다 좋은 이었습니다.